아니 뭐 실력으로 보세요. 실력으로 형님들. 실력으로 보면 게임 편해. 난 말로 안 해요. 저 같은 스타일은 그냥 보여주고 말지.
경태기님 이겨주세요 에메오를.
오케이. 아 오케이. 아 걱정하지 마세요 형님들. 저는 이게 마스터 정글이라서 상호님한테 죄송하지만 이거 애매호하고는 일단 품격 차이가 좀 납니다 형님들.
옥맨 네가 뭐 마스터면 어쩔 건데. 내가 간다. 상호의 슈퍼크리 간다.
일단 다시 보기 끊었고요 형님들. 지금부터 이제 리신 들어가면 되는 거니까 10연 리신 MVP 시당 500개 추가 들어갈게요. 가보자. 이론상 7000개? 잠시만. 근데 이게 내가 OPGG에서 MVP를 받는 방법이 내가 다른 라인 리신으로는 내가 MVP 받을 그게 안 돼. 탑리신 사기라고? 받으려면은 CS도 잘 챙겨야 되고 할 게 존나 많음 진짜. 아니 진심 진심. 나 리신 좀 해 여러분들. 농담이 아니라. 이거는 무조건 벌 수 있는 거니까 벌어볼게요.
이런 게 전략이라는 거야?
첫 단추를 잘 보여줘야 되는데
당신의 뜻대로 싸우겠소.
마음 먹었어요. 저 리신으로 리신의 극한을 보여드리기로. 다시 갔다 올게요. 무에타이 있음.
괴물 등장이요.
민성 24년 전영님 추천 감사합니다.
아, 뭐라고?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응?
미니언 생성까지
누가 이상호님인데, 어?
아프리카TV 옥맨인데 옥맨? 저기
옥맨, 아 잠깐만.
잠깐만
피들이네?
엉맨.
이번 판 보여주면 되나요 형님들?
떡이님 추천 감사합니다.
하필 또 이렇게 미션을 걸었을 때 또 이렇게 또 상대로 만난다고? 근데 일단 오신 김에 질샷 한 번씩만 박아주시고 제가 이번 판 뭐 그러면은 깔끔하게 터는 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형님들. 긴장.
윌슨맨 123님 추천 감사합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Not bad. Not bad. 일단 mid 역갱 보는 디테일 아까 여러분들 확인하셨죠?
적을 처치했습니다.
Nice. 상대 이거 대가리 깨진다. 갈게요, 갈게요. 갈게요, 갈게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아니, 뭐 실력으로 보세요, 실력으로 형님들. 실력으로 보면 게임 편해. 난 말로 안 해요, 저 같은 스타일은. 그냥 보여주고 말지.
경태기님 이겨주세요 에메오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오케이. 아, 걱정하지 마세요, 형님들. 저는 이게 마스터 정글이라서 상호님한테 죄송하지만 이거 애매호하고는 일단 품격 차이가 좀 납니다, 형님들.
옥맨 네가 뭐 마스터면 어쩔 건데. 내가 간다. 상호의 슈퍼크리 간다.
야, 잠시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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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시만. 간중, 간중, 간중.
제압되었습니다.
아, 뭐 역행 보면 되니까. 역행 보면 되니까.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안녕?
깔끔하게 서로 교환하고. 깔끔하게.
아이고야. 리신 노플 어떻게 형 한번 잡아보고 싶었어?
야, 야, 저거, 야, 개맛있다, 개맛있다! 아, 저는 이걸 리신 그걸로 합니다. 킬가녀가 중요한 게 아니고 어떤 플레이를 했냐를 봐. 보이지 않는 invisible something이 그게 중요하다고, 형님들아. 아, 지금 잠시만. 이건 일단 mid 나가겠는데? 못 먹어, 전령, 얘들아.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자세 좀 고쳐 앉아볼까? 니달리. 네. 그냥 천천히.
이제 내 차례죠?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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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들아! 만들었다! 일단 보내, 일단 보내. 아, 오케이, 오케이. Not bad. Not bad인데, 오히려? 오히려 not bad, 오히려 not bad. 이거 이득임. 이건 이득이야, 님들아. 이거는 손해가 아니라고요, 형님들. 좀 아쉬운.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방어 반응 속도 살아있고.
제압되었습니다.
야, 이거 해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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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보자. 해보자, 해보자, 얘들아, 해보자. 해보자. 해보자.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옵젝 기가 막히게 챙겼고, 오브젝트. 뻔하죠, 저기서 그랩각 노리는 거. 아, 피들 스발라마. 이 새끼는 이거 생각을 안 하네? 만들었다. 아, 만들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 진짜 이거 튀어야 돼, 얘들아. 잠시만, 이거 카이사.
학원 3등상객님 별풍선 1개 감사합니다. 정글 실력보다 피부관리 비결점요.
야, 잠시만, 이거다, 이거다, 이거다. 이 새끼, 이 새끼 미쳤죠, 이거. 아, 피들아. 야, 가자, 가자, 가자. 이러면 해야지, 이러면 용해야지. 일단 플래시 있으니까 이번에 그럼 내가 니달리나 아마 징크스 하나 찾으면 될 듯? 이건 구조적으로 질 수가 없는 수준까지 왔다, 그럼 지금 게임이.
야, 스킬 다 뺐거든? 잠시만, 이거 스킬 다 뺐어. 나이스! 야, 스킬 다 빼고 갔거든, 이게 내가? 야, 좋은데? 야, 지금 좋은데? 야, 이 정도면 잘 버텼다. 야, 이 정도면 잘 버틴 거야. 지금 바로 상대 밀고 들어오는데. 지진 않을 것 같은데, 지금 게임이? 아니, 피드. 아니, 피드라.
소환사분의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딱 이 구간만, 아니, 이 타이밍만 넘겼으면 되는데,
손해나 보니까 제가 계속 장 던져주고 민규님 중요할 때 끌어주고. 이게 바로 정글.
아, 근데 이거
아니, 이 타이밍을 못 넘기네.
피부관리 비결점요. 그냥 남캐 마시죠. lol은 못하시는 듯.